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멀리 경상북도 청도에 왔습니다. 시골집을 활용해서 세컨 하우스를 하고 싶으시거나 시골집을 예쁘게 리모델링 하고 싶은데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 시골집인데요. 저희가 이 시골집 옛날 모습을 봤는데 와, 이런 시골집도 이렇게 예쁘게 바뀔 수 있구나 느낄 수 있는 집이었어요. 아마 구독자 여러분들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건데요. 저희와 함께 예쁘게 바뀐 시골집의 모습을 보러 가보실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집을 보러 가시죠. 네, 저희가 청도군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저희는 이 마을 입구에 와 있는데 이 시골집의 집주인분께서도 이 마을 입구에 있는 이 나무 두 그루 보이시나? 이게 너무 매력적이고 이 마을도 마음에 들지만 또 집도 마음에 들어서 이 집을 구매했다고 해요. 그만큼 조금 매력적인 마을인 것 같고요. 저희 청도는 두 번째 오는데 혹시 저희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청도군의 예쁜 시골집 기억나세요? 그 시골집도 이렇게 시골 빈집을 활용해서 리모델링도 하고 지금은 스테이로 운영 중인 공간인데, 오늘 소개해드릴 시골집도 직접 매입도 하고 리모델링도 해서 또 새로운 사업 모델을 만드셨다고 하는데 또 그런 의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왔습니다. 그 옛날 모습을 보니까 진짜 와, 이 시골집도 리모델링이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폐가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서 보시면 와, 이런 집도 이렇게 바뀔 수 있구나 를 보시면서 정말 깜짝 놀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은 이 청도군의 마을인데 마을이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앞에 보시면 산도 보이고 뭔가 좀 강원도에 있는 마을에 온 듯한 느낌도 들고, 네, 굉장히 좋습니다. 또 우측에는 물도 흐르고 있습니다. 네. 여기 좌측에는 마을 회관인데 저희 사실 이 현수막이 너무 인상 깊었어요. <laughs> 화리 주민 제주도 관광 이라고 되어 있는데 맨 끝에 글자를 보시면 또 처음이라고 좀 쓰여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대부분 환영, 뭐 감사, 축하 이런 게 있는데 처음이라는 글자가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마을에서 빨리 이쪽으로 올라가서 제 앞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마을 위로 많이 올라왔는데 그 현우가 항상 말하는 겨울 냄새가 낭낭하게 나고 있습니다. 그 화목난로 태우는 냄새도 나고 또 멍멍이들 소리도 들리고 이 마을 분위기가 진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여기 위쪽 집을 보니까 스피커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가 이장님 댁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여기 우측에도 진짜 엄청 집이 오래된 것 같은데 대문 진짜 저는 처음 보는 그런 디자인인데 현우 씨 뭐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 처음 봅니다.
네, 진짜 엄청 오래된 듯한 느낌의 대문이 있습니다.
네, 지금 5시 40분이 좀 넘었는데 저 해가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돼요. <laughs> 열심히 빨리 한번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또 이런 시골의 가로등도 보고 또 이런 밤 분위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또 이장님 댁인 줄 알았는데 경로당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도로 꽤 넓어가지고 차 두 대 더 편하게 왔다 갈 수 있을 정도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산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형씨. 봐봐요. 네. 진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뭔가 강원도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곳입니다. 여기서 우측을 돌아보시면 여기가 이제 오늘 집으로 갈 골목길인데 안으로 한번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여기 우측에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 보시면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입구도 만들어져 있고 여기는 이제 따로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실 주차 문제가 제일 어려운데 이렇게 담장을 조금 깎아서 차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주변이 이제 거의 다 빈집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빈집인 것 같아요.
이 집도 빈집이었고.
네, 이 집도 빈집이었고, 네, 이렇게 빈집만 있던 곳에서 이렇게 예쁘게 집을 바꿔놓으니까 굉장히 또 새로운 느낌도 들고 또 심심했던 시골에서 활기찬 느낌도 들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가 집으로 들어가 볼까요?
뭐 이렇게 거주 공간 아니더라도 빈집이라는 이름을 크게 활용해가지고 새로운 사업모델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문인데 이렇게 도어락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 또 시골 한옥 빈집 활용해서 뭐 카페도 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뭐 꼭 게스트하우스뿐만 아니라 카페도 하시고 식당도 하시고 굉장히 많이 되고 있죠. 네. 여기는 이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공간의 집인데 앞에 이렇게 작은 골목길 느낌으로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도 담장을 새로 만드신 것 같은데 좀 이렇게 집에 들어간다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고요. 바닥을 보시면 뭐 일반 세멘트 바닥도 아니고 흙바닥도 아니고 자갈도 깔아 놓으시고 이렇게 디딤도 만들어 놓으시고 해가지고 뭔가 좀 관리하기 굉장히 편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공간이고요. 또 좌우측으로는 나무도 심어 놓고 해가지고 뭔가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네, 집이 두 채가 보이죠? 여기 앞에 보이는 한 채는 본채고요. 저 우측에 보이는 곳은 이제 별채입니다. 근데 이 공간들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 해요. 크지 않은데 뭔가 여기서 봤을 때 느낌은 엄청 커 보이지 않아요? 실평수가 이 앞에 9평, 9평이고 저기 우측에 보이는 별채는 6평에서 7평이라고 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안 보여요. 이거 한 17평 돼 보이지 않아요? 네, 굉장히 커 보입니다. 제가 집 주변부터 봐보고 이제 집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좌측부터 가볼까요? 네. 제 뒤쪽을 돌아보시면 여기는 뭐 수도가도 하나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시멘트를 쳐가지고 아마 여기서 뭐 바베큐를 해 드시거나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고, 여기 보니까 여기 조명이 있네요.
캠핑 조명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굳이 조명을 전기로 해가지고 설치 안 해도 되고 요즘에 캠핑 조명이 너무 잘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시골집 하나 걸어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여기는 집 옆쪽인데 집주인분께서 이 공간을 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실 지금 여기가 뭐가 있냐면 그 하수구, 네, 오폐수 들어가는 공간이 있고요. 저기 LPG 가스통이 있어요. 근데 이게 꼭 이렇게 보여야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공간을 너무 공간이 아까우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현우 씨는 조금 뭐 아이디어 있으신가요?
아, 근데 지금 당장은 안 떨어오는데 집주인분의 마음이 좀 공감이 가요. 사실 공간이 이게 좀 좁은 공간 아니잖아요.
네.
이대로 놔두기 좀 아깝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그러니까 저는 아까 집주인이랑 좀 이야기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저기 가스통을 좀 막아버리고 저기 보니까 냄새 올라오는 그 환풍기? 저거를 좀 위로 더 올려버리면 냄새가 위로 빠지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타프 같은 거 하나 설치해놓고 여기 이렇게 영화관 같은 거, 야외 영화관 이런 거 하면 좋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 했었는데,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아, 여기는 이걸 해야지 라고 좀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집 옆쪽은 이런 느낌으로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앞으로 가보실까요? 네. 이쪽에 돌아보시면 집이 굉장히 길어요. 그쵸? 길쭉하고 바로 본체가 보이는데 이런 유리에서 나오는 불빛들이 이 밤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약간 일본 정원 온 듯한 느낌?
맞습니다. 좀 뭔가 일본식과 또 한국식이 적절히 잘 섞여가지고 이 아름다움이 또 엄청나네요. 이 뭐랄까 마당 같은 경우는 좀 일본식 느낌 많이 나지 않아요?
네, 정원 좀 많이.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가 이게 있더라고요. 이게 물 빠지는 관인데 사실 이게 없으면 땅바닥에 이제 파이고 그러잖아, 비 오고 하면은. 근데 관을 길게 빼가지고 저기 안 보이는 곳으로 넣어놨어요. 이러니까 비가 많이 오더라도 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좌측을 돌게 되면 여기가 원래는 이렇게 좀 연결되어 있던 곳이었나? 그랬던 걸 기억하는데 지금 이렇게 좀 띄어놨습니다. 그래가지고 별채랑 본채랑 구분이 정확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좀 와보시면 지금 졸졸졸 소리가 들릴 건데 <laughs> 바깥에는 이렇게 야외 욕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뜨거운 물을 받아놓고 있는데 연기 보이시나요? 지금 온도가 한 영하 1도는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또 뜨뜻한 물에 몸 지지면서 밖에 찬 공기 맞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여기서 또 조금만 앞으로 와보시면 여기는 집 뒤쪽이 되겠죠. 별채 뭐 뒤쪽, 본채 뒤쪽이 되겠는데 여기 이거 그 예쁜 카페 가면 요즘 많이 보는 그런 의자 아닌가요? 이런 의자도 여기에 놔둬가지고 뭔가 놀러 온 듯한 느낌을 확 주는 그런 공간이 됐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이제 장작으로 해서 불멍을 많이 하셨는데 요즘은 이렇게 에탄올 불멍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장작하면 이 장작 태운 냄새가 옷에 배고 하니까 조금 싫으신 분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에탄올 불멍을 하면은 냄새도 안 나고 좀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주변 주변에 이렇게 조그마한 나무를 심어놓고 식재를 좀 해놓으니까 마당이 좀 허전한 느낌이 훨씬 덜하네요. 예쁘고.
맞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여기만 이렇게 담장을 새로 하셨나 봐요. 이게 현무암 느낌으로 돌담을 해놓으셨는데 제주도 느낌도 들고, 원래는 아마 여기 한참 뒤에 숨어있는 이런 시멘트 벽이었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으로 일부만 바꿔놔서 이렇게 야외 욕조에 앉아가지고 담벼락을 보고 있으면 뭔가 놀러 온 듯한 느낌도 주고 내 집도 이렇게 한번 해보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현우씨, 오늘 여기 한번 들어가고 싶지 않으세요? 여기에 딱 앉아가지고 문에 딱 들어가서, 아, 저 옷 입고 있어서 못 들어가 너무 아쉽네. 딱 들어가가지고 이 담장 보고 있으면 이 view가 진짜 너무 좋고요. 지금 살짝 해질녘이잖아요. 현우 씨가 여기 좀 뒤로 돌아봐줘야 될 것 같아. 이쪽 와보세요. 살짝 해질녘인데 이 구름과 이 노을과 좀 섞이는 이 나무까지 사이로 보이는 것들이 진짜 시골 감성을 너무 잘 보여주는, 아, 너무 좋습니다.
오.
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요.
이게 사실 그냥 빈집으로 남아있으면 사실 굉장히 무섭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근데 되게 편안해졌어.
맞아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네.
빈집들 많이 많이 없애주십시오.
<laughs> 그러면 저희 할 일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 좌측을 보니까 여기는 이제 야외 욕조에서 노시다가 샤워하고 들어갈 수 있게끔 샤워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네.
겨울에는 사실 활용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
네.
봄, 여름, 가을 볼까요?
겨울 빼고는 다 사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한번 이제 앞쪽으로 돌아가 볼까요? 저희가 이쪽 별채부터 한번 봐보시죠. 별채는 원래 사셨던 집주인분이 거주하셨던 공간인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뭐 옷도 걸려 있고 많은 물건들이 걸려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바꿨다고 합니다. 차 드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놓고 우측에 보면은 또 큰 통창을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가지고 바깥을 또 볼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또 창도 좀 밑으로 내려가 있어서 그런가 좀 보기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또 이제 주무실 수도 있는 공간 이렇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는 보니까 장판을 따로 깔진 않고 밑에 타일을 해 놓으셨네요. 이렇게 또 타일 해 놓으시면 겨울에 이제 보일러 틀면은 좀 온기가 좀 오래 간다고 합니다. 네.
약간 아담하네요.
네, 아담하고, 그리고 좀 여기 벽이 침대 헤드 같은 느낌도 안 들지 않으세요? 그래서 여기 매트리스만 갖다 놓으면은 또 바로 여기서 침실이 될 것 같은 곳입니다. 또 우측을 돌아보시면 이제 여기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의 본체인데, 원래 이 본체도 한 요 정도 공간까지 옛날 사진을 보니까 좀 파여 있더라고요. 땅이 좀 꺼져 있었는데 이걸 이제 리모델링 하시면서 30cm 정도 더 올렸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대로 있었으면 비가 계속 떨어지면서 물이 고였을 텐데 이런 식으로 다시 올려가지고 공사하시면은 이제 비 걱정도 별로 없겠죠. 이쪽에 보시면 여기 또 마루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원래 시멘트로 놔둘 뻔 했는데 이렇게 나는 마루가 너무 갖고 싶다 해가지고 이렇게 마루로 만드셨다고 합니다. 이제 집 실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문도 이렇게 창살을 만들어 놓고 하니까 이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불빛도 예쁘고 또 밖에서 보는, 아니, 안에서 보는 맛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들어오시면 여기는 바로 이제 주방이 되겠죠? 주방이 보이고 앞에 싱크대 보이고요. 여기 식탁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9평이라고 하는데 저는 사실 9평보다 조금 더 넓은 느낌이 들어요. 네, 좁은 느낌이 전혀 안 들고요. 또 여기 대각선으로 보시면 여기 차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이 공간도 사실 그냥 좀 심심할 수도 있는 공간인데 이렇게 데크를 깔아놓고 앞에 큰 통창을 만들어 놓고 테이블 갖다 놓으니까 차를 들일 수 있는 공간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는 좌식 의자가 여기 되어 있는데 여기 앉아가지고 진짜 차 드시면서 밖에 이렇게 예쁘게 꾸며놓은 정원도 보고 하시면서 시골을 즐기면 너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도 다 직접 리모델링 할 때 만드신 것 같아요. 안에 보니까 그 에어컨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틀을 짜버리면 또 가구도 따로 살 필요도 없이 진짜 가전제품만 사면 되는 아주 그런 예쁜 시골집이 되는 거죠. 네.
신기하게 이 기둥을 없애지 않고 그냥 그대로 공사를 하셨네요.
오, 그러니까요. 지금 보니까 이 데크도 이 기둥 모양으로 잘라가지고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 한옥의 정취도 더 주면서 뭔가 또 디자인이 된 듯한 그런 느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기도 있습니다.
오, 그러네. 여기뿐만 아니라 이쪽도 여기 싱크대잖아요. <laughs> 싱크대를 이렇게 잘랐어요. 잘라가지고 이 나무 결대로 잘랐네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이 나무를 살리는 것도 진짜 하나의 디자인 방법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한번 잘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냉장고 이 벽도 사실 다 짜신 거잖아요.
그쵸, 그쵸. 지금 보니까 가벽 세워가지고 만들어 놓으신 것 같거든요. 뒤에 공간도 조금 여유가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어떤 가전제품 사실지 처음부터 좀 고려를 하셔가지고 리모델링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바로 화장실인데요. 보니까 변기만 보이죠. 변기만 세면대만 보이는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우측을 돌면 이렇게 또 공간이 새로 나옵니다. 네, 여기는 샤워할 수 있는 샤워실인데 사실 저는 처음에 여기만 보고 이쪽만 보고 많이 좁다. <laughs> 샤워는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막상 여기까지 들어와 보니까 공간이 굉장히 넓은 거예요. 좀 이렇게 또 분리가 되어 있는 느낌도 이제 현우랑 저랑 이렇게 둘이 와서 잘 때도 한 명은 명명 보고 한 명은 씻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방법도 너무 좋은 것 같고 구분이 되니까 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 시골집은 좀 원룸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룸인데 이렇게 칸막이로 막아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한번 끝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원래 지금 현우 씨가 계신 곳부터 여기까지는 뭐 벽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냥 시멘트 바닥이었대요. 그냥 텅 비어있던 공간인데 이렇게 대들보에다 가벽도 세우시고 해서 구분감을 좀 주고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한번 안으로 들어와 보실래요? 네, 여기는 침실인데 딱 진짜 침대 하나 들어가니까 알맞습니다. 네, 큰 침대 들어가야 딱 알맞고요. 여기 위에도 역시나 이렇게 에어컨을 넣을 수 있게 틀을 짜놓으셨고, 여기에 또 가벽을 하나 또 세워가지고 안에 옷을 넣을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보니까 여기 길이가 상당한 것 같거든요. 좀 봐볼까요? 네, 여기 공간도 꽤 있어가지고 진짜 옷도 굉장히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보니까 이게 도르래 형식으로 된 옷걸이가 있더라고요. 뭐 그런 거 달아놔도 굉장히 많은 옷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4인 가구가 살긴 좀 어렵고 그냥 2인 정도?
네,
둘이 신혼부부라든지 그냥 혼자 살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또 아이 한 명 있으시면 저희 별채에다가 침대만 넣으면 되는 거니까 또 그렇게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침실 같은 경우에는 또 이것만 있었으면 좀 답답했을 것 같은데 여기 제 우측을 보시면 통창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 마루도 바로 보이는데 사실 여기 나갈 수 있는 문도 하나 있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건 또 아마 뭔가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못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시골집 보시면서 빈집 활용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것처럼 주택을 한번 운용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이렇게 예쁘게 바뀐 시골집 너무 놀랍지 않으신가요? 저희가 이 시골집의 옛날 사진을 처음 받았을 때 와, 이런 시골집도 리모델링 가능해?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와서 봐보니까 그 옛날 사진이 생각도 안 날 정도로 너무 예쁘게 바뀌어 있었는데요. 별채 같은 경우에는 야외 욕조가 있어서 겨울철에 몸 담그기 좋아 보였고요. 바로 옆에 있는 방 같은 경우에는 매트리스 하나만 넣으면 또 바로 침실도 또 이용이 가능해 보였습니다. 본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시골집과 조금 다른 모습이었는데요. 원룸형 구조로 되어 있고 그 원룸형 구조에 가벽을 세워서 공간감을 줬는데 조금 답답할 수도 있는 부분들을 통창을 내서 개방감을 줬고 아무래도 크기가 조금 작다 보니까 실거주용보다는 세컨하우스나 별장으로 사용하기 좋아 보였습니다.
저희가 빈집을 활용한 시골집 첫 번째를 소개해드렸고 그 이후에 두 번째 집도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